회원번호로 입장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학생관리에서 해당 학생을 클릭 또는 검색해주세요. 전체에서 회원번호 네 자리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등록되어 있지 않다면 학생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임의 생성 혹은 핸드폰 번호 뒷번호 입력 후 중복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수정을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설정, 키오스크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키오스크 입퇴장 모드 변경에서 키즈 모드 원생번호 네 자리 입력을 클릭해주세요. 저장을 클릭해주세요. 키오스크 재시동을 클릭해주세요. 프로그램 재시작에서 외부 전체 재시작을 클릭해주세요. 내부 키오스크도 이용하신다면 내부 키오스크 재시작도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키오스크에서 이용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회원번호로 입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회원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입력하기를 클릭하고 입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수업을 클릭해주세요. 내부 키오스크에서 회원번호로 퇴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회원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입력하기를 클릭하고 외출 부재, 퇴장하기 중 선택하여 클릭해주세요.